안녕하십니까. 지비스터디 길벗 아카데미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김경일입니다. 이번 미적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명 대상은 고삼 이 등급 이상 학생들을 기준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읽으면서 체크포인트 잡도록 하겠습니다. 닫힌 구간 영, 일에서 증가하는 연속함수 에프엑스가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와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의 값이 주어져 있고요. 절대, 대문자 에프엑스는 영부터 x까지 절대값 에프티 디티라고 주어졌을 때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대문자 에프엑스의 정적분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제가 잡은 체크 포인트는 첫 번째로 자, 함 에프엑스와 절대값 에프엑스의 정적분 값을 이제 둘 다 주었기 때문에 정적분과 넓이의 관계를 체크 포인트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정적분하고 넓이의 관계를 봤을 때 에프엑스의 함수가 a에서부터 b까지 둘러싸여 있는 넓이를 에스 원, 그리고 그 다음에 지엑스 a에서부터 b까지 둘러싸여 있는 넓이를 에스 투라고 했을 때 a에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 값과 a에서부터 b까지 지엑스 디엑스의 정적분 값을 정선진 팀장님 혹시 이제 S를 이용해서 좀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위에 거 지금 걔는 대문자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혹시 넓이를 이용해서 한번.
넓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보면 마이너스 S라, 에스원인가요?
감사합니다. 지엑스.
에스투인가요? 예. 양수니까 에스투.
감사합니다. 그래서 함수값이 음수인 경우에는 정적분과 그 다음에 넓이의 부호가 반대인 상황이 되고, 함수값이 양수인 상황에서는 정적분과 그 다음 넓이의 부호가 같은 플러스 양의 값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대문자 에프엑스의 표현 때문에 이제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를 체크 포인트로 잡았습니다. 어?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 해보면 대문자 에프엑스를 a에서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 integral이라는 기호를 이용해서 표현을 했을 때, 자, 미적분의 기본 정리에 의해서 대문자 에프에이의 값은 영이 되고 대문자 F에 대한 prime x는 소문자 에프엑스가 된다 라는 걸 두 번째로 잡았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답을 내기 위해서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대문자 에프엑스의 정적분을 계산하려면 치환적분을 이용하게 되는데 밑에 쓰겠습니다. 치환적분은 a에서부터 b까지 f prime x, fx dx 이 값을 계산할 때, 자, 여기 있는 fx 이 값을 t로 치환함으로써 자, 이 값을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 t의 dt로서 단순하게 계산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체크 포인트 이렇게 세 개 잡고 그 다음 삼 분 시간 재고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영부터 일까지 f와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의 값이 다름을 확인해서요. 저 부분에서 에프엑스가 양수의 값과 음수의 값이 같이 있는 함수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가하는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영하고 일 범위에서 에프엑스의 개형을 간단하게 그려보면 이렇게 증가하는데, 중요한 건 이 x축을 통과해서 음의 값을 갖는 부분과 양의 값을 갖는 부분이 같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지점을 알파로 잡고 밑에 있는 부분을 에스 원, 위에 있는 부분을 에스 투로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이 값은 마이너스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 표현할 수 있고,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이 값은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해서 이 값이 주어져 있기를 이와 이 루트 이로 주어져 있기에, 자, 이걸 연립해서 계산했을 때 에스 원 빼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에스 투는 루트 이 플러스 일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다음으로 대문자 에프엑스 이 표현을 이제 앞에서 배, 배운 내용을 이용해서 정리를 해보면 절대값 에프티 디티 주어져 있을 때 대문자 에프 영은 영이라는 값을 갖게 되고 에프 알파라는 값이 저희가 특별한 값으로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에프 알파 등 영부터 알파까지의 절대값 에프티 디티가 되고, 그 값은 이 부분 에스 원의 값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에스 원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f prime x 이 값을 구하게 되면 절대값 에프엑스의 에프엑스가 됩니다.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 소문자 에프엑스와 대문자 에프엑스의 요 정적분 값을 계산하는데, 자, f prime x라고 하는 이런 놈이 절대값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부호에 따라서 양의 값을 가지면 그냥 에프엑스, 음의 값을 가지면 마이너스 에프엑스로 바뀌게 됩니다. 해서 이 값을 영부터 알파까지 에프엑스와 알파부터 일까지의 에프엑스로 분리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된 상태로 이제 대문자 에프엑스를 t로 치환을 하면 대문자 fx prime은 fx 이렇게 되기에 절대값 에프엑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호에 맞게 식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부터 알파까지는 절대값 에프엑스가 음수의 값을 갖기 때문에 자, 얘는 f 대문자 에프엑스를 먼저 t로 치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대문자 에프엑스를 t로 치환하게 되면 자, f'x는 f'x dx를 dt로 바꿀 수 있고, 이 f'x라고 하는 건 저희가 이제 절대값 에프엑스로 찾아놨기 때문에 이 부호에 맞춰서 쓰겠습니다. 그러면 자, t로 치환을 했을 때 여기는 플러스 에프엑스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에 t dt로서 식을 정리할 수 있고, 적분 구간이 여기 영일 때는 t의 값이 에프 영, 영이 되는 거고, 알파일 때는 f 알파의 값 루트 이, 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선 알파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에프 일의 값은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티 디티이기 때문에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이 루트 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 dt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계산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제곱 영부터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플러스 이분의 일 t 제곱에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했을 때 자, 이 루트 이를 제곱하면 이분의 일에 곱하기 팔이 돼서 사가 나오고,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는 자, 여기에 대입한 값하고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앞쪽에 대입한 값이 동일하게 돼서 두 배를 해주게 되면 좀 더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제곱을 빼게 되면 일 플러스 이 루트 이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삼 등급 이하의 학생들한테 이 문제를 설명한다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 그 절대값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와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음수와 양수가 섞인 그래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학생들이 잘 이해를 못할 수도 있기에 제가 전부 다 부호가 양수가 되는 혹은 전부 다 음수가 되는 부분을 한번 예시로 들어서 부호가 같을 때라면 크기가 달라지지 않음을 보여줄 것 같고, 그 다음 요 정적분으로 표현되어 있는 함수에서 에프에이나 에프프라임엑스가 소문자 에프엑스가 되는 이 과정을 미적분의 기본 정리로서 한번 간단하게 풀어서 다시 설명을 해줄 것 같습니다. 출제율하고 난이도를 설정해 보자면, 출제율은 뭐 넓이와 정적분의 관계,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 저런 주제는 되게 많이 나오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돼서 출제율은 오분의 사로 잡고, 난이도는 이 내용에 대해서 기본적인 걸 알면 식을 작성할 수는 있지만 절대값 에프엑스라는 절대값 장치를 끼워놔서 기본적인 문제보다는 조금 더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삼 점 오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저번에도 잘하셨는데 이번에도 잘하신 것 같고, 그 왼쪽에 체크 포인트 잡는 것도 예, 딱 알아보기 되게 쉽게 하신 것 같고, 오른쪽에 설명하실 때도 가장 핵심적인 이제 학생 학생들에게 제일 설명을 해야 되는 이제 절대값에서 플러스랑 마이너스 부분 이렇게 나눠서도 잘 설명해 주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그래도 덧붙여서 부연 설명해 주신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금방 말씀하신 것 같이 이제 이 등급 수준이니까 좀 더 이제 빠르게 간단하게 풀 수 있는 것을 이제 말씀해 주셨으면 뭐 저것도 좋지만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김경일 선생, 지금 우리 출제위원하고 김수진 선생이 이야기한 내용들을 참고를 하고, 그리고 그 지금 판서를 하면서 너무 힘을 주다 보니까 글씨가 이, 예? 숫자가 일인지 이인지, 예? 또 뭔가, 어, 뭐 이게 제로인지 뭔지 이게 잘 표시가 안 나요. 그래서 자세히 들여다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것을 본인이 의식적으로 글씨에 너무 힘을 주지 말고, 어? 쓰면서, 어, 판독이 가능하게끔 판서를 해요. 모든 기호 숫자가 다 그게 불분명하게 지금 섞이니까, 어, 그렇게 해서 가면은 될 것 같고, 지금 그 설명을 하고 출제율과 난이도를 표기했는데 출제율과 난이도도 본인이 생각하는 출제율의 기준, 본인이 생각하는 난이도의 기준, 왜 오분의 사인지 내 생각에, 본인 생각에. 응? 그러니까 본인 생각에 이렇게 됐으면 오분의 삼이, 아, 삼이 될 건데 이건 이게 추가돼서 오분의 사로 이렇게 출제율을 표기한다. 이제 그런 본인만의 어떤 기준이 있어야 돼. 그냥 쓰는 게 아니고. 알았죠? 자, 수고했습니다.